대통령실 주말 반정부 집회에 진보단체 십만 신고, 실제 일만 팔천 명. 박근혜 때도 촛불 들고 나온 국민 숫자 깎아내리려고 했지. 언론도 한패거리야. 조중동, 뉴시스 뉴스원, 머나투데이, 종교신문들, 언론개혁 꼭 해야 한다. 직접 봤는데 팔 차선 도로 꽉 차고 인도 상가까지 꽉 차서 발 디딜 데도 없더라. 이게 뭐 하는 짓인지 국짐에서 나온 것들 정치를 오지게 못해. 겨울만 되면 국민들을 힘들게 하는지. 내 살기도 바쁜데 못된 정부가 마치 권력이 자기 것인 줄 착각하고 못된 자유를 누리려 국민을 탄압하고 속이니 국민이 주인이라는 사실을 인식시키려 집회까지 하게 하니 참으로 피곤하다. 웃기고 자빠졌네. 숫자 파악도 못하는 무지무능 여전하구나. 나 어제 다녀왔는데 사십만 명은 좋게 다녀갔다. 뭔 독일 소리래? 요즘은 유튜브로 생중계 다 하기 때문에 어디가 안 있는지 다 보이는구만. 숫자로 장난질 마라. 어제 보니 촛불이 훨씬 많더라. 유동규 관련 기사 내용들을 읽어보면 국민들 상식에 반한다. 차라리 유동규 말이 진실이라면 풀어주질 말든가. 이엑스엑스들 국민을 완전 알로 보내. 조작질하는 양심 없는 검사는 범죄자보다 더 법과 질서를 파괴하는 공공의 적이다. 법을 지켜야 하는 검사들이 이러면 답이 없는 정권이다. 레고랜드 쇼크에 오십조 투입. 야, 김진태 위기 트리거. 전임 정권 도지사가 포퓰리즘이었고 김진태가 이천오십억 세금 절감했다는 그런 생쇼 하려다가 자금 경색에 국가 신용 떨어뜨리고 민간기업 자금 조달 막고 이젠 쓰레기 채권 사들이느라 세금 오십조를 날려먹네. 이거야말로 진정한 포퓰리즘 아니냐? 경제와 자본시장에 대해 일도 모르는 사고 뭉치의 천덕꾸러기 하나가 전임도 지사 까불려고 무대포로 저질렀는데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너무 큰 사고를 침. 다른 때도 아니고 가뜩이나 경제위기 말 나올 만큼 시장이 안 좋은데 지방정부가 수천억짜리 지급보증 약속을 헌신짝처럼 차버리면서 저렇게 시장에 혼란을 주면 제대로 터질 수 있음. 아차 싶었는지 정부 여당이 수습은 하는데 이미 시장이 안 좋은 상태라 이게 방아쇠가 돼서 이후에 계속 후폭풍이 있을 수 있음. 히읗. 이대남들 니들 아이엠에프 안 겪어봤지?
최문순 망하게 하려고 난리치다가 오십 조 말아먹은 건데 이게 국힘이 말하는 애국이냐? 너희들 애국은 일본에 퍼주고 북한 강하게 만들어주고 미국에 무시당하는 거냐? 국힘은 지자체 하나라도 해선 나라가 위태롭게 된다. 이명박 이후 그냥 쓰레기가 되었다. 정치검사들이 장악한 한심한 아마추어 정부. 이찍들아, 좋으냐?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도지사까지 엉망이다. 잘못되면 전 정부 타령이나 하고 한심하구나. 나라 말아 먹으려고 검사 출신들이 작정했구나. 한일 일기업 배상금, 한재단, 대납, 징용해법, 본격 협의, 교도통신. 피해자 측에서 배상금 마련하고 셀프로 배상받는 게 배상이냐? 이런 한 푼을 받아도 저들에게 받아야 역사적 과오에 대한 진정성 있는 배상이다. 이 무슨 미친 소리냐? 윤석열 이 정부는 일본 하수인들이냐? 징용 판결의 의미를 모르냐? 뭔 엑스소리야 이게? 피해국 기업이 돈을 내고 그걸로 피해자들에게 배상을 하다니? 우리가 일본에 뭐가 아쉬워서 이런 협상을 하나? 친일정부, 윤석열 정부 이런 거야? 이게 뭔 소리? 대납하고 나중에 준다는 것은 우리의 잘못이라 인정하고 일본이 위로금을 준다는 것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는 매우 위험한 발상이다. 당장 중단해야 한다. 국민들 하지 말라는 짓은 골라서 하면서 국민들이 화가 나서 촛불 들면 배화교도라고 하다니. 김영삼 문민정권 이래 이런 정권이 있었나? 대통령실 새로 고에 정청래 검찰공화국답다. 청와대라는 명칭도 버리고 청와대를 구경거리로 전락시키고 세금이 지돈인 양 용산 이전 비용 달라 발광하고 국민들이 촛불을 들었건만 이 와중에도 왕놀이 대통령놀이 하고 있고 구제불능 암흑덩어리, 골칫덩어리, 참사덩어리, 폭탄덩어리, 오천만 국민의 왼수덩어리, 윤석열 국민의 심판. 누가 보면 지가 왕인 줄, 히읗. 이제 검찰 독재 공화국 시작. 민주주의, 삼권 분립, 히읗. 그때 지나치라고 해라. 이것들은 시작과 동시에 이미 행정부도 다 정치 검찰로 도배됐고 사법부도 이미 기소권 수사권의 법무부까지 장악행고. 입법부는 국짐 것들 윤핵관 대부분이 다개검 정치검사 출신들인데 무슨 삼권 분립 민주주의라고 거짓말만 쯧쯧. 그 돼지들에게나 통할 법치를 가장한 검찰 독재 국가지. 히읗. 속는 게 바보고 개돼지들이지.
얼마 전까지 청력 테스트 하더니 이번엔 시력 테스트 하려고 검찰 마크에 지붕 올린 거로 보이는데 나는 정 의원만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닐 거다. 처음 보는 순간 검통령 답다라고 생각할 만큼 로고 중앙에 검찰 로고가 어른거렸다. 살다 살다 이렇게 노골적이고 천박비루한 정권은 처음 아닐까 한다. 오죽하면 쥐박근혜가 그리워질까. 윤석열 저 그린 학생이 다음엔 무슨 그림을 구상할지 자못 궁금할 지경이다. 경정권에서 벌어지는 각종 블랙 코미디도 훗날 역사 기록물에 남겨질 거다. 탄핵이 답이다. 썩을. 현 정권의 주특기. 일. 떠넘기기, 물타기. 이. 탓탓탓. 삼. 전 정권 뒤지기. 사. 모든 분야에 시비를 걸어 싸움질하기. 오. 구시대 유물인 종북 주사파 놀이. 육. 경제는 나몰라라 시간 때우기. 칠. 국민을 갈라치기, 편가르기. 팔. 정적 제거, 김건희 보호. 이재명 대표님, 그만하면 됐다. 김해영, 이 지지자들, 당신이나 나가라. 대통된 지 몇 개월 만에 나라가 이만큼 추락했으면 대통한테 내려오라 해야 되지 않나. 우리가 친일 청산 못했던 것처럼 이런 기회주의자들 때문에 국민들이 더 큰 고통을 받는다. 이 자는 특이한 사고방식을 가진 자로 보인다. 소속한 당에 복무하기보다는 상대 당에 유리한 행보를 보인다. 이 자는 조중동, 검찰, 국힘의 삼각, 카르텔을 강화하는 역할을 한다. 고로 구원이 아니라 내부 총질로 평가된다. 속히 탈당하여 정체성이 유사한 당을 찾아가든지 출당시키는 것이 좋다. 당이 전면적으로 공격받는 심각한 전쟁 국면에 저살궁리하며 내부 총질이라. 군대라면 총살감. 조경태가 내부 총질하다 국민의힘으로 갔지. 김해영 저것도 결국은 그 수순. 무엇이 진실인지 밝혀졌나. 지금은 함부로 논할 때가 아니지. 이 대표가 제안한 특검을 해서 모든 의혹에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말을 할 때는 심사숙고하는 것이 당을 위하는 것이다.